사실 결혼 후에 첫 복귀작이 넉오프라고 이제 많이 알려졌었는데 그게 이제 주연 배우 리스크로 밀리면서 탄금으로 바뀌게 됐잖아요. 개인적으로 조금 뭐 마음고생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결혼 후 첫 복귀작을 내놓는 소감이랑 또 이렇게 그 사이에 작품이 또 좀 복귀작이 바뀌게 된 과정에서 좀 어떠셨는지 그런 걸 궁금합니다.
네, 우리 조보아 씨가 또 탄금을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기 앞서서 다양한 마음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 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오랜 시간 동안 저희가 촬영을 진행을 했어요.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오랜 시간 동안 후반 작업을 통해서 드디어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이게 됐는데요. 작업 기간이 오래됐던 만큼 더 지금 긴장도 크고 설렘도 크고 걱정도 큰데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말씀해 주셨고 또 조보아 씨 결혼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네. 자, 결혼 후에 또 첫 복귀작이라 많은 분들이 기대를 우리 또 기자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조보아 씨가 또 가장 다양한 의상을 소화하지 않았을까 싶어요, 이번에.
네. 저희 작품이 의상을 통해서도 각자의 캐릭터를 좀 많이 표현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면 민현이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최고의 화려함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한복을 통해서 많이 보여주신 것 같고, 제이라는 캐릭터는 많이 억눌리고 억압돼 있는 캐릭터이다 보니까 의상을 통해서 조금 더 절제된 한복의 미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.
이번에 여성 한복도 입으셨지만 남성 한복도 입으셨죠?
네.
네. 어떠셨어요?
살짝살짝 이렇게 남장으로 출연을 한 적이 있었는데, 아유, 세상 편하고 좋더라고요. <laughs> 네.
<laughs> 자, 그 모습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우리.